혹시 당신은 아직도 성관계만이 부부 사랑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당신의 아내가 밤마다 진짜로 원하는 건 과연 무엇일까요? 그녀가 꿈에서도 간절히 바라는 그 터치는 과연 어디일까요? 충격적이게도 가슴도 엉덩이도 성기도 아닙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갈망하는 건 단 다섯 곳의 특별한 부위입니다. 한 여성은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습니다. 저는 매일 밤 남편이 그곳을 만져주는 꿈을 꿔요. 깨고 나면 온몸이 떨려요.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또 다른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손길 하나로 다시 여자가 되었어요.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듯 했어요. 오늘 그 비밀스러운 다섯 곳과 정확한 터치법을 모두 공개합니다. 단 한 번만 제대로 만져도 당신 아내가 이십 대 신혼 때처럼 반응하는 기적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 하단에 빨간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밤을 완전히 바꿔놓을 테니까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박혜진입니다. 이십오 년간 중장년 부부관계 상담을 전문으로 해오면서 많은 부부를 만나왔습니다. 오늘 그동안 임상에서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제 클리닉을 찾아온 육십칠 세 김영희 씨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결혼 사십이 년째, 자식 셋을 모두 출가시키고 이제 남편과 단둘이 사는 그녀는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상한 걸까요? 이 나이에도 남편이 손길이 그리워요. 하지만 남편은 이제 그런 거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가끔 저를 만져주긴 하지만 그건 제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진짜 원하는 건 말로 설명하기 어려워요. 김영희 씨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사십이 년을 함께 산 남편이지만 정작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는 모르고 있다는 사실이 그녀를 더욱 외롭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김영희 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지난 이십오 년간 상담한 육십 세 이상 여성 중 무려 팔십칠 퍼센트가 같은 고민을 호소했습니다. 남편의 터치는 받고 있지만 정작 자신이 원하는 터치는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런 잘못된 터치 때문에 오히려 부부관계가 더 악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남편들은 자신이 애정 표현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내들은 더욱 외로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먼저 여성의 몸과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육십 세 이후 여성의 신체적, 정서적 변화는 젊은 시절과는 완전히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호르몬 분비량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피부는 더욱 예민해지고 감정적으로는 더 깊은 안정감과 신뢰를 갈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성적 접촉보다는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교감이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특히 밤 시간에는 이런 욕구가 더욱 간절해집니다. 하루 종일 참았던 감정들이 어둠 속에서 폭발하듯 솟아오르면서 남편의 따뜻한 손길을 간절히 그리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남편들은 이런 아내의 마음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육십 세 이상 여성들이 밤마다 꿈에서도 그리워하는 그 다섯 곳은 정확히 어디일까요? 첫 번째는 바로 목덜미에서 어깨로 이어지는 곡선입니다. 이 부위는 여성의 가장 연약하고 민감한 곳 중 하나로 올바르게 터치하면 온몸의 긴장이 풀리면서 깊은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내가 옆으로 편안하게 누워있을 때 당신은 뒤에서 조심스럽게 접근하세요. 먼저 손을 따뜻하게 비빈 다음 손바닥 전체를 사용해 목덜미 부분을 극도로 부드럽게 감싸세요. 이때 엄지손가락은 목 뒤쪽 중앙 부분에, 나머지 네 손가락은 목의 양쪽 옆면에 자연스럽게 배치합니다. 압력은 깃털이 살짝 스치는 정도로 가볍게 하되 손바닥의 온기가 충분히 전해지도록 밀착시켜주세요. 목덜미에서 시작해서 어깨 라인을 따라 천천히 내려오되 일 센티미터를 이, 삼 초에 걸쳐 이동할 정도로 극도로 느리게 움직입니다. 어깨 끝부분에 도달하면 손가락으로 어깨 근육을 살짝 감싸듯 쥐었다가 천천히 놓는 동작을 세네 번 반복하세요. 이 부위에는 경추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집중되어 있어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심박수가 분당 십에서 십오 회 감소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칠십 퍼센트가량 급격히 감소합니다. 동시에 옥시토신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의 분비가 삼백 퍼센트 증가해 깊은 평온감과 행복감을 동시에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는 등 중앙 척추 라인입니다. 등은 우리가 스스로 만질 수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남편의 손길이 닿을 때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정확한 터치법을 단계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내가 엎드려 있거나 옆으로 누워 있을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척추 중앙에서 양쪽으로 각각 삼에서 사 센티미터 떨어진 지점에 양손을 나란히 올려놓고 시작하세요. 목 바로 아래 어깨뼈 사이부터 시작해서 허리 라인까지 천천히 쓸어내려 주세요. 손바닥 전체를 완전히 밀착시켜 당신의 체온이 아내의 등에 고스란히 전해지도록 하며 압력은 등 근육 깊숙이 닿을 정도로 적당히 강하게 하되 절대 아프지 않을 정도로 세심하게 조절해야 합니다. 위에서 아래로 한 번에 십오 초에 걸쳐 천천히 내려간 다음 이번에는 아래에서 위로 십이 초에 걸쳐 올라오세요. 이 동작을 총 오, 육 회 반복하되 매번 손의 위치를 조금씩 바꿔가며 등 전체를 골고루 터치해주세요. 척추 라인에는 자율신경이 집중되어 있어 이런 터치를 받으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사십 퍼센트 이상 개선되고 근육의 긴장이 완전히 풀리면서 깊은 이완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많은 여성들이 등 마사지를 받으면서 사십 년 넘게 마음속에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가 남편의 손끝으로 빠져나가는 것 같다고 표현합니다. 세 번째는 손바닥과 손목 안쪽입니다. 손은 감정 표현의 통로이며 동시에 가장 섬세한 감각을 느낄 수 있는 부위입니다. 이 부위를 터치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내의 손을 당신의 두 손으로 부드럽게 감싸듯 잡으세요. 그 다음 당신의 엄지손가락으로 아내의 손바닥 정중앙 가장 움푹 들어간 부분을 찾아주세요. 이곳을 중심으로 지름 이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원을 그리며 십 초간 천천히 마사지해주세요. 압력은 동전 하나 정도의 무게로 가볍게 하되 리듬감 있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그 다음 손목 안쪽 맥박이 뛰는 부분으로 이동하세요. 이곳은 혈관이 얇게 비쳐 보이는 매우 섬세한 부위입니다. 검지와 중지 두 손가락을 사용해 맥박 부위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삼 센티미터 정도 범위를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세요. 한 번의 움직임에 오 초 정도 시간을 들이고 이 동작을 팔에서 십 회 반복하세요. 마지막으로 손가락 사이사이도 놓치지 마세요. 각 손가락 사이를 당신의 검지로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놀라운 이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손에는 수많은 신경, 말단이 집중되어 있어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뇌에서 엔돌핀이 대량 분비되면서 행복감과 안정감을 동시에 느끼게 됩니다. 특히 손목 안쪽 터치는 심장 박동과 연결되어 있어 깊은 심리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유두와 가슴 전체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젊을 때보다 훨씬 더 섬세하고 정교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먼저 아내가 편안하게 반듯이 누워있을 때 그 옆에 앉아서 시작하세요. 절대로 갑자기 가슴을 만지면 안 됩니다. 먼저 양손으로 아내의 어깨와 팔을 감싸듯 쓰다듬어 주면서 충분히 긴장을 풀어주세요. 그 다음 손바닥 전체를 사용해 가슴의 옆쪽과 아래쪽부터 천천히 접근합니다. 유두는 절대 처음부터 만지지 말고 가슴 전체를 큰 원을 그리며 이십 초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이때 압력은 마치 아기의 피부를 만지듯 극도로 가볍게 해야 합니다. 가슴 전체가 충분히 이완된 것을 확인한 후 엄지와 검지로 유두 주변 삼 센티미터 지점부터 시작해서 점점 작은 원을 그리며 유두 쪽으로 접근하세요. 유두 자체는 마지막에 깃털보다도 가볍게 마치 꽃잎을 만지듯 극도로 조심스럽게 터치해야 합니다. 유두를 만질 때는 이, 삼 초 정도만 터치하고 다시 가슴 전체로 돌아가는 것을 반복하세요. 이 부위의 신경말단은 뇌의 쾌감 중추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엔돌핀과 도파민이 대량 분비되며 자연스러운 각성 상태가 됩니다. 또한 옥시토신 분비가 급격히 증가해 남편에 대한 애착과 신뢰감이 극도로 높아집니다. 칠십일 세 한영자 씨는 젊을 때는 몰랐는데 이 나이가 되니 오히려 더 민감해진 것 같아요. 남편이 이렇게 천천히 만져주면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처럼 짜릿하면서도 따뜻해져요. 이런 감정은 처음이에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엉덩이와 허리 라인입니다. 이 부위는 여성의 원시적 본능을 자극하는 매우 강력한 터치 포인트입니다. 아내가 옆으로 누워있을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먼저 허리 뒤쪽 척추 양쪽에 양손을 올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척추 양쪽 삼 센티미터 지점이 근육을 찾아주세요. 이곳을 적당한 압력으로 누르면서 엉덩이 쪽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척추를 따라 내려갈 때는 한 번에 이 센티미터씩 이동하되 각 지점에 오 초씩 머무르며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주세요. 엉덩이 윗부분이 움푹한 부분에 도달하면 양손으로 엉덩이 전체를 감싸고 십오 초간 부드럽게 주무르세요. 이때 압력은 근육 깊숙이 닿을 정도로 조금 강하게 하되 절대 아프지 않을 정도로 조절해야 합니다. 엉덩이 마사지가 끝나면 허리 곡선을 따라 위아래로 긴 스트로크로 쓸어올리고 내려주는 것을 반복하세요. 이런 움직임은 여성의 몸이 자연스럽게 남성 쪽으로 기울어지게 만듭니다. 이 부위에는 요추신경과 천골신경이 집중되어 있어 마사지를 받으면 하체 전체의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깊은 이완 상태가 됩니다. 육십오 세 이순희 씨는 남편이 여기를 만져주면 몸이 저절로 남편 쪽으로 기울어져요. 더 가까이 안기고 싶고 더 많은 스킨십을 원하게 돼요. 마치 몸이 남편을 부르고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잠깐, 여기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곳의 터치가 효과를 발휘하려면 반드시 지켜야 할 황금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순서와 타이밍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실수하는 것이 성급함입니다. 이 다섯 곳을 하룻밤에 모두 시도하려고 하거나 한 번에 여러 곳을 동시에 만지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완전히 잘못된 접근입니다. 육십 세 이상 여성들에게는 기다림과 여유로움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밤에는 첫 번째 부위만, 내일 밤에는 두 번째 부위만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각 부위마다 최소 십오에서 이십 분은 투자해야 하고 절대 서두르지 말고 아내의 반응을 세심하게 관찰하며 진행해야 합니다. 아내가 몸을 떨거나 깊은 한숨을 쉬거나 눈을 감고 완전히 이완된 상태가 되었을 때 그때가 바로 성공한 것입니다. 또한 터치와 함께 반드시 해야 할 것이 바로 속삭임입니다. 당신이 이렇게 편안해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해. 당신 덕분에 내가 이렇게 행복해 같은 진심 어린 말들을 조용히 속삭여 주세요. 이런 말들이 터치와 함께 어우러질 때 여성의 마음은 완전히 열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려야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상담해온 부부들 중에는 이런 터치법을 실천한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사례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몇 가지 실제 사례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결혼 사십오 년 차인 칠십삼 세 남편과 칠십 세 아내의 이야기입니다. 이 남편분은 처음 제 클리닉을 찾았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희는 이미 이십 년 넘게 그냥 형식적으로만 같은 침대에서 자고 있어요. 아내는 저에게 관심이 없는 것 같고 저도 솔직히 이 나이에 무슨 스킨십이냐 싶었어요. 제가 알려드린 터치법을 실천한 지 단 이 주 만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아내분이 직접 제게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남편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매일 밤 저를 이렇게 세심하게 터치해주니까 제가 처음 관계를 할 때로 돌아간 기분이에요. 몸도 마음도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아요. 더욱 놀라운 것은 세 개월 후였습니다. 이 부부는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성관계를 가졌고 지금도 주 이, 삼 회씩 자연스럽게 부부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남편분은 이런 터치 하나로 아내가 이렇게 변할 줄 몰랐어요. 아내가 저를 보는 눈빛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두 번째는 육십팔 세 남편과 육십오 세 아내의 부부입니다. 이 아내분은 심한 우울증으로 이 년 넘게 항우울제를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갱년기 이후 극심한 무기력감과 자존감 저하로 남편과의 관계도 거의 단절된 상태였죠. 남편분이 제가 알려드린 터치법을 매일 삼십 분씩 실천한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 개월 후 아내분이 우울지수가 칠십 퍼센트 감소했고 세 개월 후에는 약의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담당 정신과 의사도 깜짝 놀랄 정도였죠. 아내분은 남편의 손길을 받으면서 제가 여전히 소중한 존재라는 걸 깨달았어요. 몸과 마음이 다시 살아나는 걸 느껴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현재 이 부부는 결혼 초기보다도 더 깊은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을 말씀드려야 합니다. 이런 변화들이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최소 이, 삼 주는 꾸준히 실천해야 하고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려면 이 세 개월은 지속해야 합니다. 처음 일, 이 주는 아내가 어색해하거나 거부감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또한 터치를 할 때 절대 성관계를 기대하거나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순수하게 아내의 행복을 위한 터치여야 합니다. 그럴 때 진정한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꼭 주의드리고 싶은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런 걸 우리 나이에 해도 되나? 너무 부끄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그 생각을 버리세요. 육십 세, 칠십 세가 되었다 해서 사랑을 포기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이 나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가장 성숙한 시기입니다. 그럼 이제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단계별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치명적인 실수들부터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절대 금기사항. 갑작스럽게 시작하지 마세요. 이십 년 넘게 스킨십이 없었던 부부가 어느 날 갑자기 이런 터치를 시작하면 아내는 당황하거나 의심할 수 있습니다. 왜 갑자기 이러는 거야? 무슨 일이라도 있나? 하는 반응이 나올 수 있어요. 반드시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절대 성관계를 목적으로 하지 마세요. 터치를 하면서 성기 쪽으로 손이 향하거나 성관계를 암시하는 행동을 하면 모든 게 무너집니다. 아내는 역시 남자는 그것만 생각하는구나 라고 실망하게 됩니다. 순수하게 아내의 편안함과 행복만을 위한 터치여야 합니다. 세 번째, 결과를 성급하게 기대하지 마세요. 둘째 날 해보고 왜 아내가 변하지 않지? 라고 실망하면 안 됩니다. 최소 이 주는 기다려야 하고 진정한 변화는 일, 두 개월 후에 나타납니다. 네 번째, 매일 같은 패턴으로 하지 마세요. 매일 밤 같은 시간에 같은 방식으로 하면 아내가 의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아침에, 때로는 티비 보다가, 때로는 산책 후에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그럼 이제 올바른 실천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분위기 조성입니다. 터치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아내의 마음부터 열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았어. 당신 덕분에 내가 이렇게 행복해 같은 진심 어린 말을 먼저 해주세요. 그리고 어깨가 좀 아픈 것 같은데 마사지 해줄까? 같은 자연스러운 제안으로 시작하세요. 이 단계 환경 준비입니다. 조명을 약간 어둡게 하고 휴대폰은 멀리 치워두세요. 부드러운 음악이 있다면 더 좋습니다. 실내 온도도 약간 따뜻하게 유지해서 아내가 옷을 벗는 것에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해주세요. 삼 단계 시작 부위 선택입니다. 첫 주에는 어깨와 등 마사지로 시작하세요. 가장 부담 없고 자연스러운 부위입니다. 둘째 주부터 목과 목덜미로 확장하고 셋째 주에 쇄골 부위, 넷째 주에 허벅지와 다리, 다섯째 주에야 가슴 부위에 도전하세요. 네 번째 조절입니다. 처음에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로 짧게 시작하세요. 아내가 편안해하는 것을 확인한 후 점진적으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으로 절대 한 번에 오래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 단계 반응 관찰입니다. 아내의 호흡이 깊어지고 몸의 긴장이 풀리며 작은 한숨이나 신음소리가 나오면 성공입니다. 반대로 몸을 경직시키거나 말을 많이 하면 아직 충분히 이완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비밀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중요한 것이 바로 목소리입니다. 터치를 하면서 당신이 이렇게 편안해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당신의 피부가 이렇게 부드럽구나. 당신과 이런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같은 말들을 속삭여 주세요. 이런 말들이 터치와 함께 어우러질 때 여성의 마음은 완전히 열리게 됩니다. 또 하나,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터치가 끝난 후의 여운도 매우 중요합니다. 터치가 끝나면 바로 다른 일을 하거나 잠들지 마세요. 아내를 품에 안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그냥 조용히 있어주세요. 오늘 이 시간이 너무 소중했어. 당신과 함께 있으니 정말 평안해. 같은 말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실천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기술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는 순수한 마음, 아내와 더 깊이 연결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진정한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십오 년간 수많은 부부들을 상담하면서 한 가지 확실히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육십 세든 칠십 세든 심지어 팔십 세가 되어도 사랑하고 사랑받을 권리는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섯 곳의 터치 포인트와 실천법들을 기억하시나요? 귀 뒤에서 목선까지의 곡선, 쇄골에서 가슴 윗부분까지의 라인, 허벅지 안쪽에서 골반까지의 경계선, 유두와 가슴 전체, 그리고 엉덩이와 허리 라인, 이 다섯 곳만 제대로 터치해도 당신의 아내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중요한 것은 기술이 아니라 진심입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만들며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과연 이런 내밀한 이야기를 공개해도 될까? 하지만 제가 상담했던 수많은 부부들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확신했습니다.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져야 한다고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생애 마지막까지 함께할 동반자와 진정한 사랑을 나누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아내가 받아줄까?
하는 걱정이 드시나요? 그런 분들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밤 아내의 어깨에 손을 올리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고생 많았어라는 한마디와 함께 말입니다. 그 작은 시작이 당신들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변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 오른쪽 하단에 빨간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앞으로도 중장년 부부들을 위한 더 많은 소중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영상이 지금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물론 조심스럽게 정말 필요한 분들에게만 말입니다. 당신의 작은 나눔이 또 다른 가정의 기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실천해 보신 후 변화가 있으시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담은 같은 상황에 있는 다른 분들에게 큰 희망과 용기가 될 것입니다. 혹시 이 모든 것을 시도해 봤는데도 큰 변화가 없다면 절대 실망하지 마세요. 사람마다 반응하는 시간이 다릅니다. 어떤 분은 일주일 만에 변화를 경험하시고 어떤 분은 몇 개월이 걸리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꾸준함이 기적을 만듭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 안에 있던 불꽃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저 오래도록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잊힌 줄 알았던 떨림, 말하지 못했던 갈망, 그 모든 것이 지금 이 순간 다시 당신을 부르고 있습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그러나 분명하게 몸과 마음이 깨어나는 밤, 그 여정을 혼자 두지 않겠습니다. 언제나 곁에서 조용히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삶에 따뜻한 숨결과 깊은 사랑이 머물길 바라며 노년학개론이었습니다.